네.
왔어요.
Good.
화이팅 하던 대로.
네.
그래, 올렸어.
Go. 제발 1피라. 오케이, 3파이 들어갔다. Bind.
바인드 했어.
훨씬 세긴 하네. 여기 이러고, 오케이.
이제 쟤네. 쟤네 계속 비벼. 가운데. 틈이 고서 이거 끝나면 쟤네 끝이에요. 찍고 이제 쟤네 끝. 스펙. 항상 저거 똑같네. 방칼. 숙이고. 스펙. 필모 맞고. 방칼. 숙이고. 가운데. 찍고 나가고. 엠버. 숙이고. 스펙. 숙이고. 방칼. 한 번 더.
Eruption 왜 이래?
한 번만 더. 오케이. 한 번 더 안 되나?
아이고.
나 이제 나가고. 까비.
아, eruption 두 번 끝났다.
잘했어, 이 정도.
아, 이거 맨날 피하네. 밝히기. 슬라임 와요.
입니다.
오케이.
깨져요. 슬라임 조심.
하나 만들었고.
굿. 밝히기 조심. 왼쪽 만들게요.
오케이.
만들었어. 밝히기. 프레이 30초. 슬라임 와요. 왼쪽에서.
오케이.
왼쪽 깨져요. 만들게. 만들었어.
Good.
프레이 20초. 밝히기.
왼쪽이 또 옵니다.
네.
오케이.
10초입니다.
긴 거 올리시고.
밝히기. 프레이 올렸고.
네.
나이스, 잘 끊었다.
됐나?
오케이. 네, 됐어요, 됐어요.
네, 끊었음, 끊었음. 아주 잘 끊었고, 오른쪽 뚫렸고요.
네.
아, 나 1억전 진짜 정신 나가겠네.
바인드 이었어요.
오케이. 걔네 쓰고.
슬라임 와. 쟤네 써. 쟤네 써. 바퀴 생각하지 말고. 스페 스페. 끝났어. 활킵니다.
우리 발판 깨지 않나? 그렇지. 이제 보여 너.
반대로
7초 남았고.
네.
왼쪽에 또 옵니다.
오케이.
슬램 빠졌어.
빠졌네요.
나이스 병신.
하고 마지막 옵니다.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제가 bind 쓸게요.
이제 네, bind.
바인드 바로.
오케이. 매영투 써도 되고.
네.
네, 나 아까 썼어요. 스페 스페.
오.
지금 딜 괜찮은 거임?
네.
그런 것 같아요.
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아씨, 왜
너무 빨리 남았네. 스페 스페. 숙이고 방칼. 숙이고 스페 하고 이제 나가고 숙이고 케미코솔 방칼 숙이고 방칼 가운데 숙이고 방칼.
방, 칼.
한 번만 더. 칼방
아이고.
어비 숙이고
방, 칼.
방칼 스페 한 번 더. 나이스. 된 거 아니야?
네, 됐.
끝, 끝.
나 진짜 한 대도 안 맞았어. 숙이기. 아, 이거 조심.
아,
만들었어.
끝.
슬라임 오고 이제 10초. 칼키기 조심. 이제 5초. 아!
괜찮, 괜찮.
오케이.
오른쪽 만들게요. 칼키기. 긴 거 올리세요.
오케이.
프레이 올렸어.
고.
고 하면 돼. 굿.
<coughs> 아, 또 프레이.
네.
왼쪽 오고.
네. 바인드 이었고 나 쟤네 쓸 거야 나는.
네, 그냥 쓰고 그냥.
팀 필요 없어 1페는. 쟤네 터치고 얘 오고 칼키기 피하고 굿. 스페.
슬라임.
슬라임 와요. 피하고 싹. 칼키기.
슬라임.
네.
빠져요.
네.
네, 들었어요, 왼쪽.
칼키기.
그냥 넘기죠, 이거 바로.
네.
네. 아, 벨룸, 씨.
계속 도망가, 이만. 빨리 나와. 오케이.
아, 아깝다. 들어가기 전에 끝낼 수 있었는데.
네, 왔는데.
아, 그니까, 저거 벨룸 들어가기 전에.
넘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집중, 집중. 장판 조심.
네, 처음에 무조건 장판.
가운데.
아니네.
뭐야, 왜, 윈일이야?
그 다음에 장판.
아, 집중, 집중. 장판.
오케이.
아, 미친. 큰일 났다.
괜찮, 괜찮.
집중, 집중.
처음에 한번 괜찮아요.
이제 장판.
장판.
아씨.
아이고, 미안.
괜찮. 스펠 잘 눌러요.
이제 맞지 마세요.
장판 때는 그냥 스킬 쓰지 말고 피하고 해.
가운데.
스펠. 아래 피하고.
반.
스페.
오케이. 이거 다음에 피해요.
네.
아래.
아, 미친. 씨.
스킬 누르지 마요, 그냥 진짜로. 이제 안 돼.
네.
이제는 넘어가서.
이제 밀린다. 밀리면 안 돼.
힐미코드. 5초 전. 스페, 스페. 걸었어요.
애매하다 싶으면 쟤네 써도 돼요. 맞을 것 같으면 이제.
아, 스페하고 걸었어요. 바인드 했어요.
오케이.
스페, 스페.
넘어가라 그냥 빨리. 오케이. 나쁘지 않다.
넘어갔어요.
쟤네 쓰셔도 되고.
스페.
스펠.
스페.
아래 아래.
발판.
발판.
스페.
스펠 누르고.
발판.
아래.
반.
그렇지. 스펠.
스페, 스페.
그
발판.
발판.
스페이스.
스페.
나이스. 이제 바닥 차려주세요.
이제 발판. 스페. 이거 평딜이죠. 네.
예, 평대.
네.
스페 누르면서 나이스.
스페. 발판.
바닥.
스페.
스페 누르고.
이제 발판. 발판.
오케이.
무력 슬슬 될 거고.
발판.
발판.
스페 한 번 더. 됐다. 이제 가라. 들어가. 발판. 한번 눌렀고.
이게 언제 돼? 쟤네.
아, 프리드 M에서 끊기겠다, 가다가. 지금 제가 세봐야 안 되겠다, 씨.
두 대. 아, 제발 오지마.
오케이, 다 왔다.
저도 왔어요.
아, 까비 사중첩 안 됐다. 괜찮아요. 바로 오시면 돼요.
네.
바로.
이거 피하고 바로 가죠.
장풍.
올렸음?
네!
고.
어차피 프레이 다이나? 데네 쓸게요.
네, 그냥 쟤네 써요. 오케이.
바인드 했어요.
굿.
한번 빼고.
아, 갑자기 쟤네라 괜찮아? 오케이.
왼쪽에서.
뺀 건 됐어. 뺀
나 왼쪽에서 빼고.
굿.
빼. 점프!
어이.
맞았다.
오케이. 아래제 없애고 올게요.
스페.
아이고, 누가 새로 깔아놨네.
1층 조심.
1층 없앨게요.
이제 장풍 가.
오케이.
뭐야? 1층 뭐야? 1층 뭐.
아, 씨.
아, 1층 몰랐어.
암자리에 딱이네. 장풍.
웬만하면 가로 2층에다가.
네.
2층에다 깔아, 2층에다가. 아래 텔에다가 맞는 건 어쩔 수가 없어.
네. 이거 그냥 터치는 게 나을. 네.
됐어요.
그러니까 터치는 거를 2층에서 알아서 터지게. 터지던 말던 우리가 건드리던. 당연히 그거 2층.
장풍. 아이고 1층에 또 깔렸다.
1층에 깔렸음. 조심.
그걸 말을 해줘야 돼 1층 깔린 거를.
1층 제가 지울게요. 1층 지울게요.
아이고.
2층 가로. 2층 가로 2개. 스페. 1층, 2층 가로 3개.
오케이. 이러면 괜찮다.
장풍. 2층 터치.
아우.
터치고 와도 됨.
2층 터칠게요.
오케이. 아이고, 1층에 있으면 1층에 오른쪽 1층 조심.
아, 한 2개 더 있다. 네.
어우 씨.
2층 터트렸고.
어우 씨.
아, 이거 2층에 깔아줘요.
뭐야.
<laughs> 가로.
스페 밀린다, 스페.
장수.
50초예요.
오케이. 새로 없앨게요, 이거. 왼쪽 거.
오.
장풍 조심. 장풍.
스페, 스페 장풍.
새로 하나 없앨게요.
네.
오른쪽 것도.
세로 오른쪽에 4개 있어요.
오케이.
세로 오른쪽에 5개 있어요.
극딜 얼마?
오, 오케이.
깨졌고 10초요.
오케이.
긴 거 올리시고.
장풍. 위에 까는 거 좋아요?
아씨.
나이스.
빙고 올리고.
오케이. 그거 위에다 깔고, 오케이. 오시면 된다.
갑니다. 스페 쓰고 오리진.
네, go go. Nice.
와, 야무졌다.
뺐고.
이거 나야. 오른쪽에 깔고 다시 오고.
네, 빼주고 오면 됐고. 오케이.
이제 제네로 이어. 바인드 했어요.
오케이. 고.
제네 써, 제네 써, 제네 써.
네.
근데 부수고.
지금 생각하지 말고 제네 써, 제네. 이제 끝나요. 1층 가로.
오케이.
나 빠졌어. 아, 이거 2층 터칠게요.
2층 올라가서 딜하죠.
2층.
2층 올라가, 2층 올라가. 1층 붙을게요. 오케이. 1층 부쉈고. 오, 1층 부쉈어, 1층 부쉈어.
어우!
1층에 새로 있고, 1층에 새로 있고.
네, 조심. 저 텔포 밑에.
태형님 바로 밑에 조심.
네. 갑시다, 갑시다. 네, 갑시다.
공포, 공포, 공포.
아니, 문구 안 돼요, 어차피.
안 되구나. 맞다.
안 돼요, 안 돼요. 괜찮아요.
리필할 거 없죠.
네.
없음, 없음.
가자마자 바인드.
오케이, 세용님 bind.
기억나죠?
네. 저 bind 없어요.
저도 없어요.
제가 쓸게요.
오케이, good.
썼음, 썼음, 썼음.
지우는 거 우선.
네, 제가 왼쪽 거 지울게요.
네.
오케이. 저 오른쪽 거 없네.
왼쪽 하나 더 있음, 하나 더 있음.
하나 줄게요.
아이고.
지웠어요. 안아줘요.
하나요.
하나 더.
오른쪽 생겼어.
오케이.
제가 지울게요.
오케이.
지웠어요.
지웠어요.
나이스. 그리고 오케이.
숙이고 오른쪽 지울게요. 지웠어.
다음 거 바로 지울게요. 나왔네.
이제 안아줘요 각. 숙이고. 세미코솔 안아줘요 각. 아, 저 오른쪽 지우고 싶은데.
지우고 왔음, 지우고 왔음.
지웠어. 아, 못 지웠다.
안아줘요, 조심.
안아줘요.
겹쳐.
안에 거 제발. 지웠어.
나이스.
왼쪽 있어. 하나.
나갔고.
이제 나가. 아씨. 아, 씨발 생겼어.
괜찮, 괜찮. 별로 없어요, 지금. 숙이고.
지웠어요. 일단 바로 바로.
네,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자, 오른쪽 거 지울게요.
제가 왼쪽 지울게요.
지웠고. 오케이. 수그리고. 어우, 후딜, 진짜.
왼쪽 지웠고.
안아줘요.
아, 씨발.
안아줘요.
괜찮, 괜찮.
<laughs>
개억까 당했. 아, 나 왜 이래. 아이고야, 잠깐만. 숙이고.
수그리.
지웠어요.
40초요. 가서 하면 돼.
지웠는데.
오케이.
네.
왼쪽에 지워주실 분.
내가 오른쪽 지울 거야. 오른쪽 지웠어.
오케이.
숙이고.
제 왼쪽 거 지울게요. 지웠어요.
오케이.
네, 오른쪽 하나 더 있고.
안아줘요, 조심.
안아줘요. 오른쪽 지워주면 좋고. 숙이고. 아, 씨.
10초 정도 남았.
진짜. 오른쪽 지워줘야 되는데.
아니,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시간 남아요.
어차피 5초 남았어.
아. 어, 뭐야, 왜 안 끝났어? 어, 마지막이야.
이제 끝나요, 이제.
아.
괜춘. 프레이 바로 이거 점프하고, 피하고.
아직 5초, 5초. 이거 피하고.
네.
정권 조심. 이제 올렸어요.
할게요. 일로 오면 오케이.
이제 고.
네.
프레이 귀엽다.
스페 눌러, 스페, 스페. 바인드하고 다음 용가리 제네로 씹을 거야.
오케이.
바인드 했어요.
오케이.
스페 계속. 바인드 풀리고 정권 조심. 정권. 쟤네, 쟤네, 쟤네. 피할 생각하지 마.
오케이.
쟤네.
터트렸고.
정권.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너무 왼쪽에 있다, 얘.
살짝 소환 가자.
네. 정권. 저거 벽에 다양한 공 나와가지고 난리네. 정권. 패. 고래. 네, 정권, 정권.
아니, 늦게 떨어지는 게 나을 듯.
아, 근데 그거는 못 맞춰. 사람마다 달라서.
그러니까 아니, 에반하고 맞출 수가 없어. 에반은 채공이 아니라 어쩔 수 없어.
네, 그러니까 그냥 생각해 계속 무조건. 정권.
20초 뒤에 넘어가고.
네. 스페 지금 써도 돼.
넘어가서
지금 써도 돼.
네.
바로 bind 해도 되면 세영님이 해주세요. 쿨 보시고.
네.
네.
안돼, 안돼. 애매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애매해요, 애매해요. 안 할게요.
오케이, 그럼 안 해도 돼.
스페 한 번만 해줘. 스페 한 번만 제발.
점프하고
이제 스펠 안 눌러도 돼요.
이제 스페 아껴야 돼. 아껴야 돼.
맥이 들어갔고.
안아줘요 조심. 숙이고 왼쪽 생겼고 왼쪽 지울게요.
왼쪽 지울게요.
아 씨발.
오케이.
어 맞아 좋았다.
괜찮아요.
지웠음, 지웠음.
둘.
안아줘요.
안아줘요.
어우, 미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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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숙이고. 오른쪽 지우러 갈게요.
오케이.
네.
하나 더 생겼어.
오케이.
왼쪽도 있고 숙이고.
버리고.
왼쪽 거 지울게요. 네, 지웠어요.
네. 오른쪽. 이거 안아줘요 각.
안 하죠, 지금.
아, 스킬 두 번 더 쓸 것 같아.
스페 눌렀어. 오른쪽 하나 더 생겼어.
오케이, 자, 오른쪽 지움 지웠고. 이제 안아줘요.
안아줘요. 숙이고.
오케이, 왼쪽에 있어요.
왼쪽 지울게요.
오케이, good.
왼쪽 지웠어.
Good.
왼쪽 끝에 하나 있어요.
저 끝에 지울게요.
오케이, 제가 저거 지울게요.
숙이고.
지웠음, 지웠음. 끝에 지웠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앞에 오른쪽 거 지울게요.
숙이고도 말해주면 좋아. 가운데.
아이고, 아이고, 씨.
오케이.
네. 아 뭐야 이거.
안 지우고. 거기 많아요. 집에.
이제 안아줘요, 조심. 제가 오른쪽 지웠어요.
네.
안아줘요.
오케이.
이게 왜 맞아?
뭐, 오, 뭐야.
아씨.
너 텔에서 봤어. 괜찮, 괜찮.
네, 지울게요.
네.
프레이 5초예요.
오케이.
긴골림. 숙이고. 이거 안아주고 각인가?
아직일 것 같아요.
아 몰라 끊었어.
오른쪽에 있고. 오케이. 바인드 이어주시면 좋고, 오른쪽이 좀 많아요.
바인드 이었어요.
지워야겠다. 제가 오른쪽 하나 지울게요.
네.
어차피 10초야.
네.
이제 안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쟤네 써, 쟤네 써.
네, 그냥 쟤네 써요, 쟤네.
얘네 써요, 그냥.
아끼지 마 제발.
오케이, 들어가자.
그냥 비벼 비벼. 지웠어. 가자마자 바인드 댄스.
오케이. 제가 할게요.
생각.
제가 할게요, 세영님.
네.
아이고.
이건 근데 뭐 어쩔 수 없다. 바인드 끝났고.
스페 스페. 아.
괜찮, 데카 많아요. 파괴하지. 충분히 충분히 8분이나 했어, 8분.
너무 많아, 시간.
스페 좀 해, 스페. 정권. 이게 괜찮은 거예요 지금?
네, 딜 널널해, 널널해.
네.
이렇게.
엄청 널널해. 그냥 마음 편하게.
데카만.
네, 데카만.
스페 스페. 이거 세웅님 데카 많으니까 멀리 있는 거 세웅님 지워줘야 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멀리 있는 거.
뛰고. 오케이.
정권 생각. 정권 뺄게. 정권. 다음 프레이 때 맛있다. 스페 계속 스페 계속 스페.
20초 남았고요.
저도 60초.
네. 50초.
피하고.
쭉 내려가서 정권 조심.
정권 생각. 정권.
오케이.
그래.
이제 안 눌러도 돼요.
네.
아, 이제 안 눌러.
10 깎이고. <clears throat> 지워줄 수 있으면 너무 좋다. 바로 안.
어우 씨.
바로 생겼어.
바로 생겼네.
오케이. 왼쪽 지었음, 지었음, 지었음.
바로 지워볼게요. 오케이, good.
하나, 둘. 안아줘요, 각.
안아줘요, 조심. 오케이.
안아줘요. 그렇지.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 생겼어.
바로 지웠어, 바로 지웠어.
오케이.
숙이고.
오케이. 천천히 하죠.
이제 10초 정도 남았어요.
오케이.
저 이제 10초요.
오케이.
네.
긴 거 올릴게요.
자, 오른쪽 지우고 올게요. 지웠고.
네. 숙이고 안아줘요, 각. 이제 프레이 올린다.
쓸게.
해주면 좋아요, 해주면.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고고고고고.
이 막급딜이라 개꿀이다.
바인드 제가 이을 거예요.
오케이.
오른쪽 생겼고. 오른쪽 지울게.
오른쪽, 오케이.
네.
하나 더 있어.
오케이. 3초 뒤에 쟤네 무적 쓰고.
쟤네 쓰고 지워.
오케이.
쟤네, 쟤네, 쟤네. 지워줘, 지워줘.
어우 씨.
가자.
지웠어요?
나이스.
네, 쟤네 아끼면 안 돼. 이제 쟤네 끝났어.
나 멀리 있는 거 지웠고, 멀리 있는 거 지웠고.
숙이고.
바로 옆에 있는 것 좀.
지우고 싶은데 기다려요. <laughs> 이제 오른쪽 지울게요.
제가 왼쪽 지울 거예요.
지웠고.
왼쪽 지웠고. 숙이고.
저 맨 끝에 있는 거 지우고 올게요. 아이고.
네.
네.
아! 바로 또 생겼어.
아이고 씨.
텔 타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가 지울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웠어.
오케이.
오른쪽 거 지울게요.
오른쪽 하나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하나 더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요, 지웠어요.
아, 저거.
이거 안아줘요. 지웠나?
지웠어, 지웠어.
오케이, 오케이.
지웠어요, 지웠어요.
왼쪽 개 많아. 으.
딜 천천히 하죠. 그냥 맞지 말자. 이거 지웠고.
이거 데카, 어우 씨.
응.
어!
딜 널널해. 그냥 스킬 천천히 써.
갑자기 생겼어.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다행이다.
바로 bind 되면 하고. 태형님 봤을 때.
아이고, 이거 끝나갈게요.
애매해.
애매해요?
애매해, 진짜 애매해.
아니, 어차피 하지 말죠, 그러면.
아, 그럼 하지 말죠.
애매하면 안 하는 게 나아요.
굳이 안 해도, 굳이 안 해도.
진짜 애매해.
딱히 차이 없어.
네, 얘는 굳이 뭐.
1분 30초야, 프레이.
어차피 허수아비야, 어차피. 텔포도 안 타고.
엠버만 써. 정권을!
여유있게 엄청, 엄청 널널해.
오케이, 오케이.
네, 엄청 널널해요.
스페, 스페, 스페 준비.
데카만 데카하고
그러니까 네데카 생존 써.
응.
정권.
그냥 딜 안 해도 돼, 지금 비숍은. 진짜 그 정도에.
스페, 스페. 아, 이번에 검은색이 많이 까요.
보다님은 그냥 본인 거 쓰는 걸로 넘어가서는. 우리가 지워준.
네. 정권.
피하고.
오른쪽.
내려올 때 조심, 내려올 때 조심.
정권 생각. 정권. 25초니까 가서 할게요.
네.
이거 2분포 해, 어떻게 해?
아니, 3분 패야지. 이거.
3%
네.
정권.
넘어가서도 3분 30초라 3분 후.
아, 널널하네. 이번에 왜 널널하지? 아까는 2분 뺐어야 되는데.
오케이. 괜찮아요.
스페 지금 마지막 눌러.
그냥 쟤네 먼저 선택.
정권.
정권 조심.
긴 거 올리세요.
네.
바로 할 거야.
오케이.
끊을 거야 이거. 끊었어.
오케이. 네, 오른쪽 거 지울게요, 세영님.
네.
바인드 제가 이을게요.
도단님 그냥 쓰고 본인한테.
네. 바인드 이었어요.
오케이.
끝나고 쟤네하고 지워야 돼.
오케이. 네, 왼쪽 지움.
왼쪽 지울게요. 왼쪽. 지웠어.
아, 그 본인한테 쓰라고, 본인한테.
오케이 오케이. 쟤네 쟤네 쟤네. 쟤네 쓰고 오른쪽 지워줘. 아, 지워 없구나.
오케이.
아, 오른쪽 있다.
그거 조심.
끝에 있어요. 하나 둘.
저 왼쪽 지울게요,
아이고, 씨.
이제 쟤네 끝이에요.
왼쪽.
자꾸 째지 마.
왼쪽 지웠음.
오른쪽 있어요.
오케이.
저 오른쪽 거 지워볼게요.
오케이.
내가 지웠어. 내가 지웠어.
오케이.
그 왼쪽 있음.
왼쪽 있어요.
왼쪽 거 지울게요. 왼쪽 거 지웠어요.
숙이고.
자, 왼쪽 하나 더 지움. 오케이, 지웠다.
이제 안아줘요 각. 아.
에라이 씨.
왼쪽 거 지울게요.
이제 안 하죠, 얘.
안아줘요. 피했다.
뭐를 쓰지?
왼쪽 지울게요. 아직 아직. 지웠어.
나갔다가 들어오고.
잠깐만 왼쪽에 있어. 왼쪽 끝에 있어요.
오케이.
네, 지울게요. 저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어.
숙이고.
아이씨, 미친놈.
이것도 제가 지울게요. 지웠고.
지웠어. 오케이. 숙이고.
지워리고. 안 하죠, 조심.
아씨.
안 하죠.
안아줘요.
아, 잠깐만, 씨.
조심. 데카 조심. 이거.
오우, 쉣.
지웠어요, 이거. 오케이. 네, 흰둥이.
스페 스페.
괜춘, 괜춘.
괜찮.
정권 생각. 아, 안 맞아.
이제 마지막이에요.
독사미 조심. 저거 고래 막 피해야 돼.
네. 빠지죠?
고래 무조건 피해야 돼. 50초.
제가? 네, 썼어요. 개패, 개패.
아, 그냥 오리진도 없이 끝나겠다.
이제 쟤네 돌았을 거야. 아까 안 쬐으면. 쟤네 써.
오케이.
굿.
와우, 씨.
와.
와우, 씨.
이거 북극곰 없으면 진짜 30분 각이네.
그건 아니고요.
가? 고?
고고고. 고요, 고.
갑니다.
네.
제발 제발. 오씨! 아, 깜짝이야.
뭐야.
아.
<laughs>
뭐야.
저거 뜬 줄 알았어. 아.